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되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드시겠습니다. 458장입니다. 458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마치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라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이 시간 우리 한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서부터 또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시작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선하신 길을 이끌어 주시고 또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도 우리가 담대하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맡겨주신 막중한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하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우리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또 입혀달라고 그리고 우리와 관련된 모든 부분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마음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아버지 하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잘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생명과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 아버지의 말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기뻐 하시는 올바른 우리의 삶을 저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번 한 주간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시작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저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아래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길이 저들 가운데 충만하게 하나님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맡기신 맡기는 사명과 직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건강과 강건함으로 이끌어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평강이 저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관련된 가정과 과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지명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복을 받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신앙생활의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하나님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신앙생활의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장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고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선하신 길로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즐거운 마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잘 쓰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7장 37절에서 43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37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곧 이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군대 섬기는
몰록의 장막과 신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리라. 아멘.
우리 37절, 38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그 모세가 어떠한 그러한 분이 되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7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는 우리 보통 그러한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그런 하나님의 그러한 선지자가 모세가 되어집니다. 38절에 보시게 되면 그 모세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모세는 38절에 보게 되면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주셨고, 그다음에 그 광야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그러한 사람이 바로 모세가 되어진다 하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이러한 이 모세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 하면 그러한 모세에게 복종하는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그냥 보통 일반 사람 같으면 복종하지 않아도 별 문제가 하나도 없지요. 그러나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러한 선지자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사람의 말씀을 전해주신 그러한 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 모세에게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신 그런 하나님의 종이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그 하나님의 종인 그 모세를 복종하고 모세가 이끄는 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39절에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셔가지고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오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인도하심을 받도록 만드는 그 모세의 그러한 모세에게 순종하는 것을 거절하고 그리고 따르지 아니하고 이제 도리어 하나님 아버지와 정반대인 그러한 애굽을 향하는 그러한 이 마음들을 가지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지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금 무서운 그런 죄를 짓게 되어지는가 하는 것들에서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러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지금 하나님의 종인 그러한 모세를 복종하지 아니하고 거절하고 또 모세를 따르기보다는 그 잘못된 그러한 것들을 따르게 되는 그러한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왜 이러한 현상들이 생겨나는 거죠? 왜 이러한 현상이 생겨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으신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러한 그 마음을 지금 세상적인 것들에 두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생겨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 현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고 세상을 향하게 되어지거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잊어버리게 되고 그런 것들에 조금 더 우리가 기억하지 않는 그러한 자세를 우리가 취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섬기기를 거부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을 따르기를 원치 아니하고 자기들 멋대로 잘못된 그러한 죄악된 길에 빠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어떤 자세를 우리가 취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되어져야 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우리 조금도 잊어버리지 말고 늘 순간순간마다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늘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지만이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이러한 잘못된 죄악된 삶에 빠지지 아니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모세를 따르지 아니하고 40절에 보게 되면 이들은 지금 어떤 행동을 지금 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부분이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아버지를 뵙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있게 될 때 아무리 밑에서 이 모세가 내려오기를 기다려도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이제는 이제 불안해가지고 그 아래 땅에 있었던 그런 아론에게 자신들을 인도할 그런 신들을 자신들 위해서 만들라라고 그렇게 협박을 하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자신들을 자신들을 인도하시는 그러한 신, 자신들을 또 인도해 주실 그런 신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지시는데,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부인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거역하게 되는 그런 행동을 지금 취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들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자신들은 섬기지를 못하겠다. 자신들을 믿지 못하겠다. 자신들은 따르지 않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자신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건 자신들의 눈에 보일 수 있는 그 뭔가가 있어야 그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따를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눈에 보일 수 있는 것을 좀 만들어 가지고 자신들이 그걸 신으로 삼도록 좀 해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이러한 요구고, 그러한 요구를 이 아론이 물리쳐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그러면 자기를 죽일지 모르니까 거기에 두려움에 휩싸여 가지고 그대로 따라서 했죠. 그래서 금을 집어넣어 가지고 뭘 만들었는가 하면 금송아지를 만들게 돼 가지고 이 금송아지는 이제 눈앞에 보이잖아요. 번쩍번쩍 눈앞에 보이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를 이제 자신들을 인도할 그런 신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그 우상 앞에서 제사하고 그리고 또 막 그 우상 앞에서 춤추고 막 그냥 기뻐하는 그런 자세를 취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행동은 지금 어떤 행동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행동이죠. 그 우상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그러한 죄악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무서운 죄악에 지금 빠져가지고 지금 눈에 보이는 그런 신을 만들어 놓고 그 신을 믿겠다라고 해가지고 막 그냥 그 눈에 보이는 신에게 제사를 지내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서운 진노하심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42절에 보게 되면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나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들의 책에 기록된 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진 그들을 외면해 버리시고 그리고 무섭게 하나님께서는 지금 진노하셔서 무서운 그러한 벌을 지금 내리시게 되는 것들을 지금 여기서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무서운 진노하심으로 그 당시 금송아지 앞에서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우상에 빠진 그런 사람들을 다 죽이도록 그렇게 만드셔서 다 죽도록 죽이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어졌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은 굉장히 지금 잘못된 모습이고, 그리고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 되고 자신들의 그런 영혼과 자신들의 인생을 완전히 파멸의 길로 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는데, 그러니까 이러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그러한 특성이 바로 오늘날 지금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그 마음 속에서도 이러한 특성들이 생겨날 수 있는 그 위험성이 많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들 마음속에도 제약된 그런 찌꺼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제약된 찌꺼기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바라보고 섬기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뭔가를 붙잡으려고 만드는 그러한 습성을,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누가 이용하는가 하면 사탄이 이용합니다. 사탄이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성도일지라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일지라도 눈에 보이는 그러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러한 이 세상에 막강한 힘을 발휘하는 그러한 뭔가를 지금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가도록 이 사탄이 그렇게 만들어서 우상 숭배에 빠지도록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 지금 이 땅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도 이런 마귀에게 휩싸여 가지고 지금 오늘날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 가운데도 어떤 그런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돈이나 물질을 더 섬기게 되고 더 바라보고 되고 더 의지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모세 시대 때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했지만 오늘날은 돈이나 물질 같은 것들을 지금 많이 모아가지고 그것을 지금 그 당시 금송아지처럼 만들어가지고 그게 눈에 보이고 또 우리 강한 그런 힘들을 이 땅에서 발휘하게 되니까 그것을 마치 하나님처럼 섬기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서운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도 그러한 무서운 죄에 빠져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지금 많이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 부분에 우리가 조금도 우리가 빠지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그런 뭔가는 그는 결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되시지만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 우주와 만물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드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지만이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눈에 보이는 그런 물질이나 돈에 휩싸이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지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우리 분이시지만 우리의 모든 걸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만을 전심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진정으로 섬겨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신들이 섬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고 해가지고 믿지 못하겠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그러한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 우상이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여겨서 그 우상을 섬기게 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러한 저희들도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런 어리석은 그러한 삶을 아버지 살아가기가 너무나 쉬운 그런 가운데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우상, 눈에 보이는 우상에 빠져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돈 같은 그러한 세상적인 것들에 우리가 조금 더 휩싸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움직이시는 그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만이 우리의 참신이 되시고 또 우리의 유일하신 그러한 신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그 하나님 아버지만을 전심으로 섬겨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이끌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바 되어 줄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